안녕하십니까, <laughs> 임튜브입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수요일 오후 4시 반입니다. 우선 오늘 제가 캠핑을 나갈 건데요. 다행히 너무 너무 고맙게도 지난주 영상을 올리고 구독자가 1000명이 <laughs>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 시작 전에 구독자 1000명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할까 하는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하고 한국 시간으로는 아마 금요일 아침쯤에 uploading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먼저 우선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참여하시려면 구독을 해주셔야겠죠. <laughs> 일단 저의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댓글에 임튜브로 삼행시를 지어주시면 저희 구독자, 저희 시청자 모든 분들이 보고 가장 재미있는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주면 가장 많은 댓글 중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두 분께 제가 슈프림 포토티, 이번 시즌 나왔던 포토티하고요. 그리고 브라질리안 팔라스 브라질리안 트랙 자켓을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가장 공정할 것 같고 모두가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방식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무작위로 추첨하는 것보단 모든 분들한테 정말 페어하게 기회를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제가 댓글 형식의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는 대댓글을 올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그 투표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봐 저는 절대 이번 영상의 모든 댓글에는 대댓글을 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의 말씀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오늘 드랍하는 HJR 데님 자켓, 그 후디 자켓을 너무 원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함께 그분과 캠핑을 해드리려고, 아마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긴 해서 혼자 하시기 너무 좀 적적하시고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같이 캠핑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이른 시간 인사를 드리고 출발하겠군요. 그러면 4시, 수요일 4시 34분에 <laughs> 워털루로 가겠습니다. 그럼 워털루에서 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너무너무 축하해 주신 많은 댓글 달면서도 너무너무 마음이 따뜻해졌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너무너무 믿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워털루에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워털루 스테이션 내렸거든요. 네, 오늘은 출출하지 않게 군것질 거리를 좀 사가려고 워털루 스테이션 앞에 한인마트가 있는데요. 그 한인마트에서 먹을 거 하고 군것질 거리를 좀 사가지고 그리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피카델리 도착했고요. 5시 반입니다. 일단은 저희 오늘 같이 캠핑하기로 한 구독자 선생님이 데님 자켓을 너무 지금 목표로 하고 계셔서 가서 직원들 퇴근하기 전에 저희가 캠핑을 지금부터 할 거라고 얘기를 하려고 조금 일찍 만났습니다. 5시 반쯤. 그러면 이제 슈프림 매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밤이 굉장히 번화합니다. 내일이 할로윈이라 오늘 분위기가 약간 들썩들썩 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본격적으로 내일 놀려고 오늘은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이제 도착해서 5시 49분인데요. 이 자리는 잡았고요. 시큐리티한테 얘기해서 저희 지금부터 캠핑 들어간다고 해서 이따가 퇴근할 때 다시 확인하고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시큐리티가 제일 먼저 올 거라 아침에 보자고 얘기는 미리 나눴습니다. 그러면 저는 저희 선생님과 함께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8시 24분이고요. 저는 사실 오늘 딱히 그렇게 기대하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거의 구독자 선생님 때문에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일 첫 번째로 들어가면 브루클린 파크 바이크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장에서 드랍을 한다고 그래서. 근데 그게 가격이 지금 리테일가가 그러니까 4,000달러, 거의 3,900달러, 거의 근데 그거를 기아도 없는데 일단 너무 궁금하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 바이크도 좀 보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metal bookmarker는 또 감성이니까 아시잖아요. 슈프림 감성. metal bookmarker도 괜찮은 것 같고, HJR 데님이 지금 아마 내일 가장 주목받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그래서 저희 구독자 선생님도 HJR 데님 그 후드 자켓을 너무 원하셔서 오셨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바지만 좀 보고요. 바지만 좀 보고 바지 washing이 얼만큼 예쁘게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그리고 summer zip-up hoodie도 지금 네이비 컬러하고 yellow, 지로고는 그건 못 참죠. 못 참죠. 그래서 지금 사실 내일 데님 바지를 보고 내일 데님 바지가 그렇게 생각했던 이미지와 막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저는 summer zip-up hoodie를 좀, 네, 염두에 두고 있어요. Summer zip-up hoodie 아니면 데님 팬츠 두 가지 중에 좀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내일 soccer 저지가 나오는데 soccer 저지는 색깔도 그렇고 특별히 막 이렇게 어떤 사커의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연상되는 축구팀은 딱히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실물을 좀 보고, 저지는 또 언제나 저지니까요. 저지니까 실물 보고, 그리고 내일 그 leather bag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이씨도 검정색 leather bag을 shoulder bag으로 하나 갖고 다니고 있는데 그게 은근 또 효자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다니면 때타도 좀 예쁘고 전체적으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일 지금 <laughs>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제인스 어딕션, 그 제인스 에딕션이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제인스 에딕션이 프린트가 아주 난리죠. 요즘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그래서 요즘 열심히 그런 프린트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그래서 좀 찾아봤거든요. 그 제인스 어딕션이 2집 앨범에 보면 3 Days라는 곡이 있는데 그 곡이 해리 페럴이 그 두 여자와 3일 동안 약에 취해서 셋이서 같이 잠자리를 했던 노래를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작사 작곡을 해서. 그래서 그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3days라는 노래가 있어서 아마도 이번 제인스 에딕션에 그 세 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 패딩 자켓 뒤에 보면 프린트 있잖아요. 그게 아마도 가장 제인스 에딕션을 상징하는 그 노래, 두 번째 앨범에 있는 그 3days라는 노래에서 감안해서 나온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좋아하시고 그 제인스 에딕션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면 사실 그 프린트가 또 더 되려 그 콜라보에서 상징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막 배제해 놓고 있진 않지만 일단 어느 정도 될지는 한번 네, 입어는 볼 것 같아요. 과감한 프린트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제인스 에딕션을 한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군요. <laughs> 제 직원들은 다 나갔고요. 직원들은 다 나가서 셔터 내리고 그리고 다 퇴근했고, 그러면 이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주에 스톤 아일랜드 간다고 것 같아요. 약 배달하는 애들. 연락 오면 한 번씩 와서 약 주고 가는. 저희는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요. 지금 2시 47분입니다. 그럼 일단 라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you must be really expensive, isn't it? Supreme. Who made it? Who come up with that company?
Recently we have Oakley sunglasses.
Okay.
Yeah, that company.
Yeah. Yeah, Oakley.
Yeah.
I know that.
Alright, good luck, lads, man.
네. 라면 먹고 3시 4분이거든요. 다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6시 반인데요. 지금 이제 security 와서 번호 받고 이제 다시 스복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 선생님 1번 받으셨고요. 제가 2번 받았습니다. 와, 아침에 새벽에 추워가지고 와, 온도는 9도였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아침 너무 추웠어요. 따뜻한 걸 마시면서 몸을 좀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에 첫 번째 출석이어서 일단 몸을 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는 아침에 몇 시였지?
이쁘죠?
What time did you come?
이쁘죠?
What time did you come?
Huh? What time? What time? I think like around like 6:30 or something.
6?
You was camping there from when like the sun wasn't even here.
예. <laughs> 아침 6시에 왔습니다. 이 씨는 6시에. 게으름쟁이. <laughs>
So Korea, what you saying?
What, you can say 아파트.
Apatu. So Korea, Apatu.
<laughs> Yeah. <laughs>
Big up. From straight from Jamaica to South Korea, Apatu.
<laughs> Thank you so much. 저희 이제 매일 아침에 6시에 오는 security인데 이제 제가 유튜브 하는지 알아서 좀 잘해주는 편입니다.
Happy Halloween.
<laughs> 네, 지금 이제 10시 17분인데요. 오늘 슈프림 11주차 drop은 얼마나 왔냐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벽면에는 없고요. 여기서부터 네, 이 정도? 근데 얘기를 들었는데 자켓이 한 4장 정도 backdoor로 나가고 그리고 바지가 한 30장 정도 backdoor로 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믿을 수 있는 얘기인지 믿을 수 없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backdoor 소식은 그렇습니다. 받으세요. Thank you. 네, 저희 구독자 선생님 1번 받으셨고요. <laughs> 저 2번 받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Somebody told me, don't you waste your heart on him. Oh, He made me believe we were perfect there and then. God knows I've tried seeing eye to eye, but it's been going on for way too long. You see red and start to lose your head when you get a little drunk. So baby, I will pack up my things, leave before you would start a riot. Baby, I don't want anything from you but some peace and quiet. Just calm down, alright. Baby, I don't want anything from you but some peace and quiet. Don't stand in my way. I'm already out the door. Oh yeah, nothing you can say to make me come back for more. God knows I've tried seeing eye to eye, but it's been going on for way too long. You see red and start to lose your head when you get a little drunk. So.
네, 저는 지금 이제 매장에서 나왔고요. 저는 오늘 HJR 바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사이즈를 제가 좀 배기하게 입고 싶어서 34를 골랐는데 좀 큰 거 같은 거예요. fitting room에서 입어봤는데. 그래서 제가 2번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거 32 사이즈 혹시 있냐고 물어봤더니 직원한테 물어보는 사이에 이미 바지가 다 팔렸다고. 그래서 심지어 저의 34를 다른 친구한테 주려고 하는 걸 제가 부득이하게 아니다, 그럼 제가 34를 입겠다. 그래서 일단은 34를 get했습니다. 집에 가서 좀 입어보고요. 이게 너무 예쁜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지금 좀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워털루 스테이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사실 그렇게 큰 big drop 같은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워낙 자전거는 아예 구경도 못했고요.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back door로 자켓이 8장, 바지가 30장 나갔다고 했던 말이 맞았다면 전부 매장에서 직접 들어가서 산 사람이 한 8명이니까 바지는 38장 정도가 매장에 나왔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thermal 집업 후디도 괜찮았어요. 검정색하고 네이비색이 가장 괜찮았고, 그리고 바지, 물론 제가 지금 사이즈를 미스해서 34를 갖고 오긴 했지만 일단 입어보고 어떻게든 소화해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은 자켓이랑 바지가 이게 데님이 아니에요. 데님이 아니고 그냥 면 소재인데 그냥 데님 같은 질감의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전부 다 프린팅이라서 아마 디테일이 면바지 치고는 굉장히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게 다 프린트여가지고요. 그리고 안감은 그냥 면바지에 이런 하얀 천 소재. 그래서 데님이 아니고 이게 입으면 무릎이 늘어날 것 같긴 해요. 무릎이 나오는 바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무릎이 나오는 전부 다 이게 프린팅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특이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프린팅인데 면바지인데 프린팅이어서 약간 특이한 느낌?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저의 채널을 믿고 구독해주신 1000명이 넘는 구독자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앞부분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간단하게 임튜브로 삼행시를 재밌게 지어주시고 다른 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는 가장 많은 두 분께 제가 말씀드렸던 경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리버리한 <laughs> 임튜브의 하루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